안목의 인내를 갖자. 중국 한나라 성제 때에 주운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지방의 말단 관리였는데
할아버지, 여전히 건강하시죠?
어느 날 황제를 뵙게 되었습니다.
황제 폐하!
그때 그는 황제를 향해서 이렇게 간언하였습니다.
지금 조정의 대신들은 모두가 직위에 매달려 흰쌀밥이나 먹으려 하고 일에는 신경을 쓰지 아니하니 황제를 받들어 모실 수 없는 사람들인 줄로 압니다. 황제께서는 소신에게 칼 한 줄을 내리셔서 바로 그 칼로 쓸모없는 대신들을 죽임으로 이들에게 경고를 삼게 하옵소서.
이 말을 들은 황제는 화가 치밀었습니다.
매야!
바로 황제 자신이 바른 정치에는 관심이 없고 그저 먹고 노는 무리들과 짝을 이루고 있었기 때문에 이를 충원한 주운이 얄미웠던 것입니다.
감히 왕을 책망하다니!
황제는 진노하여 오히려 주운을 죽이라고 명하였습니다.
저놈을 당장 잡아 목을 베어라!
아니, 예!
즉시 좌우에 둘러서 있던 사람들이 달려와서 주운을 죽이려고 붙들었습니다.
붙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
그러자 주운은 궁전의 난간을 움켜잡고
잡아라! 잡아! 붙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그 난간을 놓지 않았습니다.
어라? 난간에서 손을 놔라!
다른 사람들이 있는 힘을 다해 당기자 그 난간은 그만 부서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주운은 외쳤습니다.
내 비간 같은 충신과 지하에서 노닐 줄은 알거니와 너희들과 어울릴 줄은 알지 못하노라!
이때 한 장수가 황제 앞으로 달려나와서 머리를 조아리고 이렇게 아뢰었습니다.
폐하, 이 사람의 말을 들으니 이는 매우 정직한 사람의 입의 말입니다. 만일 그가 한 말이 옳다고 한다면 그를 절대로 죽여서는 아니 될 것이옵니다. 만일 그가 한 말이 사실과 다르다 할지라도 그를 포용해 주시옵소서. 원하옵건대 이 늙은 목숨으로 주운이라는 그 사람의 생명을 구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소서.
이 장수는 그 자신이 마음이 정직하고 그 마음의 포용력이 컸기 때문에 주운의 인물됨을 알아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 사람은 정직한 사람이다.
그래서 차라리 자신이 죽더라도 큰 인물을 잃지 않아야겠다는 마음으로 그러한 고백을 한 것입니다.
죽여서는 안 될 사람이다.
이 장수는 갑자기 땅에다 머리를 찢기 시작하였습니다. 머리는 찢겨지면서 피가 흘렀고 이를 보고 놀란 황제는
여보게, 왜 이러나?
그제서야 그를 말리면서 잘못했노라고 하며 그의 청을 들어주었습니다.
내가 잘못했네. 자네 말대로 하겠네.
그 후에 목수가 부서진 난간을 바꾸려고 했을 때
바꾸지 말고 그냥 보수만 하라. 그것을 볼 때마다 고무와 격려의 상징으로 삼으리라.
그 난간을 두고두고 바라보며 훌륭한 인물을 알아보지 못하는 실수를 범하지 않도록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무엇을 깨우칠 수 있을까요? 바로 안목의 인내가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12제자 중 수제자 베드로는 원래 어부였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현실만 보셨다면 평범한 어부에 지나지 않은 그를 제자로 부르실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그릇됨을 보시고 부르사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기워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연단을 통하여 훌륭한 재목으로 만들어내셨습니다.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베드로는 후에 단번에 3,000명을 회개시키고 사람들이 그의 그림자만 스쳐도 치료받을 수 있는 능력의 사도가 되었던 것입니다.
아, 그림자만이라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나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 등도 평범한 사람에 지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훌륭한 재목으로 나오기까지 연단하시며 인내하셨기 때문에 그러한 훌륭한 그릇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9가지의 단점이 있을지라도
쟤는 도대체 할 줄 아는 게 뭐냐?
한 가지의 장점만 있다면
월터 스코트, 내가 쓴 글을 읽어보았다. 얘야, 너는 타고난 소질이 있구나. 언젠가는 스코틀랜드에서 위대한 인물이 될 것이다.
그 한 가지 장점을 살려내고자 하는 안목의 인내를 길러야 하겠습니다. 상대방이나 스스로를 볼 때 아무리 부족할지라도
정말 제가 소질이 있나요, 로버트 번즈 씨?
그럼 실망하지 말고 열심히 글을 쓰거라.
누구나 장점은 있게 마련이므로 실망치 않고 인내하며 기다려줄 때
수진아, 월터 스코트의 아이반호 읽어봤니?
응, 재미있어.
그 장점을 통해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